오늘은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옛날 스페인의 한 시골 마을에 기사소설에 푹 빠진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돈키호테 데 라 만차. 그는 밤낮으로 기사 이야기를 읽으며 정의와 용기, 명예를 지키는 기사가 되기를 꿈꿉니다. 마침내 그는 낡은 갑옷을 꺼내 입고 늙은 말에 로시난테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방랑기사 돈키호테라 부르며 세상으로 나섭니다. 돈키호테의 눈에 세상은 다르게 보였습니다. 풍차는 거대한 괴물로 보였고 여관은 성으로, 평범한 농촌 여인은 아름다운 귀부인 둘시네아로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지만 돈키호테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곁에는 현실적인 하인 산초 판사가 함께했습니다. 산초는 돈키호테의 꿈이 허황되다는 걸 알면서도 그의 진심과 선의를 믿고 동행합니다. 괴물이라 믿고 돌진한 풍차 앞에서 돈키호테는 번번이 넘어지고 다칩니다. 그러나 그는 실패 속에서도 말합니다. 정의로운 싸움은 패배로 끝나도 의미가 있다고. 이야기의 끝에서 돈키호테는 현실로 돌아오지만 그가 남긴 질문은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현실적이어서 꿈을 포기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또는 너무 계산적이어서 정의와 이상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돈키호테는 어리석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꿈을 지킨 용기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향해 달리고 있나요? 계속해서 감동적인 작품 소개를 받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힘껏 눌러주세요.